지금 이 시기는 대부분의 수영 선수들에게 잠깐 숨을 돌릴 수 있는 진짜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체전과 대표 선발전 같은 큰 시합들도 끝났고 몸도 마음도 푹 쉬고 싶을 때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휴식기가 단순히 쉬는 시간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자칫 이 휴식이라는 것이 다가올 동계훈련을 더 힘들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곧 시작될 동계훈련을 어떻게 맞이할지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연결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계훈련에 들어가기 전에 수영 선수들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동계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할 건 바로 지난 시즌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이 딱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몸은 잠깐 쉬고 있지만 훈련하고 시합을 뛰었던 느낌이 지금이 가장 정확하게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머릿속으로만 아, 그랬지 하고 대충 넘어가는 거랑 생각을 진짜 끄집어내서 글로 적어보는 건 정말 정말 다릅니다. 기록을 하는 건 기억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글로 한번 정리해보면 내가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웠는지 아쉬웠는지 스스로 훨씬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초등학교 선수, 실업팀 선수까지 모두가 쉽게 쓸 수 있도록 간단한 시즌 되돌아보기 시트를 만들어 뒀습니다. 더보기란에 파일 링크가 있으니 꼭 한번 작성해보세요. 다 쓰고 나서는 코치 선생님이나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눠봐도 좋고 수영 일지에 보관해두면 다음 시즌을 준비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몸의 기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수영 선수에게 휴식이 정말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많은 선수들이 좀 쉬고 나서 동계에 들어가면 되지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는데요. 휴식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휴식으로 초반 피로감은 가라앉힐 수 있지만 시즌 내내 반복된 훈련과 시합으로 무너진 몸의 기능이나 균형은 그냥 쉬는 것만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몸의 기능을 회복하지 않고 동계훈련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초반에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훈련량이 슬슬 늘어나는 중 후반부로 갈수록 몸이 더 빠르게 지치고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많은 수영 선수들이 동계훈련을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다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저 역시 이런 경험이 있어요. 갑자기 강도나 훈련이 확 늘어나면 몸이 그걸 감당하지 못해서 어깨나 허리에 무리가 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제 동계 시즌은 항상 병원 치료와 함께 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경험 때문에 저는 선수들에게 동계훈련 전 준비의 중요성을 꼭 강조합니다. 동계가 시작되면 몸이 버틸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하고 그 준비가 얼마나 되었느냐에 따라 다음 시즌 전체의 컨디션과 부상 위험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동계훈련에 들어가기 전 지금 이 시기에 몸을 한번 다시 점검하고 재정비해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치 정기적으로 카센터에 가서 차를 점검하는 것처럼요. 포스위머에서는 동계훈련을 앞두고 시즌이 끝난 선수들의 몸 상태를 점검합니다.
가동 범위와 어깨 상태, 기본적인 근력과 움직임을 확인해 선수가 어떤 상태인지 파악하는 과정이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보이면 시즌 중에는 시간이 없어서 소홀했던 약해진 기능을 깨우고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능력을 회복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단순히 힘들고 강한 운동이 아닙니다. 선수가 잘 움직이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몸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시즌이 끝나고 나면 선수들의 루틴이 가장 쉽게 무너지는 시기입니다. 시즌 중에는 훈련 시간, 식사, 수면, 회복 루틴이 어느 정도 강제로 유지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기에는 그런 제약이 풀리면서 생활 패턴이 흐트러지기 정말 쉽습니다. 조금 늦게 자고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고 회복 루틴을 아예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죠. 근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동계훈련에 들어가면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줍니다. 훈련량이 가장 많은 시즌에 수면이나 회복 루틴이 무너지면 몸이 그 부하를 감당하지 못하고 회복이 밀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시즌 때랑 완전히 똑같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면과 영양, 회복 루틴을 다시 잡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동계훈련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잠깐 쉬어가는 지금 이번 시즌을 돌아보고 몸의 기능을 다시 한번 제대로 만들어보고 흐트러진 루틴을 조금씩 잡아나가는 것, 이게 다가올 동계훈련과 다음 시즌 전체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최고의 동계훈련을 준비해보세요.